안녕 친구들, 반가워. 오늘 배울 내용은 19과 왕이신 예수님의 다스림에 순종해요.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 다 함께 Let's go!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고린도전서 15장 25절 말씀.
저는 이 나라의 왕으로서 이 나라와 우리 백성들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우리 왕은 정말 백성들을 생각하는 멋진 왕이야.
맞아요. 우리를 언제나 보호해 주시니까 정말 든든해요.
아니, 고작 이거밖에 없는 건가? 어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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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은 것을 가지고 와라!
무슨 왕이 저래? 맨날 일만 시키고 좋은 건 다 자기가 가져가고 저런 사람이 우리 왕이라니 정말 싫다 싫어.
친구들, 우리를 다스리는 왕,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기억하고 있니?
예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 다스리시는 왕이시지. 구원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선지자이시기도 해. 또 있어. 우리 죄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셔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하셨어.
어, 맞아.
그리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 우와, 저기 봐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고 계셔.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나는 너희가 본 그대로 꼭 다시 돌아올 거란다.
아, 눈부셔. 여긴 어디지?
여긴 하늘나라야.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거지. 그리고 세상의 마지막 때가 오면 반드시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왕이신 예수님과 함께 평안을 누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게 돼. 그리고 모든 마귀, 사단은 그 발 앞에 엎드리게 될 거야.
나의 사랑하는 딸들아, 아들들아, 너희를 위해 준비된 이 나라에서 나의 통치를 누리며 기뻐하렴.
네, 예수님. 나의 왕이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할래요. 저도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은 언젠가 이 땅에 다시 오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두 번째 퀴즈. 원수를 물리치시는 예수님. 하나님 나라 백성을 보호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땡이세요. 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왕입니다. 세 번째 퀴즈. 선한 왕. 예수님의 모든 명령은 우리를 위하시는 참 좋은 명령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는 아멘, 아멘, 땡땡 해요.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순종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